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일기 대신 일상 브이로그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가 많이 밀렸는데요. 시탑 기간에 하나씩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 백신 일 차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날씨가 그냥 엔씨소프트입니다. 참 별로라는 이야기죠. 격한 표현으로 말하고 싶지만 브이로그니까 부드러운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지방간 판정받은 그 병원이고요. 백신은 시간제로 예약이 되어 있어서 들어가자마자 맞습니다. 백신을 맞았고 십오 분 후에 돌아가라네요. 기다립니다. 이 차는 사 주 후라고 하네요. 날씨가 아침보다는 조금 풀어진 느낌입니다. 저와 가장 친한 우명이 형이 밥을 사주겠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우기명 아니고요. 우명이 형입니다. 아재 개그 죄송합니다. 비싼 거 먹어도 된다고 해서 저는 한국 음식으로 먹습니다. 여기 가게 이름이 센스가 있어요. 가게 이름이 밥상입니다. 밥상. 프랜차이즈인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대신 비싸다는 거. 왜 너는 맨날 한식 먹는 것만 찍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원래 좀 그렇습니다. 좋아하는 것만 먹어요. 이것은 우명이 형이 시킨 돌솥 제육밥인데 비주얼이 미쳤네요. 저도 이거 시킬 걸 그랬습니다. 저는 김치찌개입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는 맛은 있는데 단점은 하나야. 너무 비싸다는 거. 제육밥, 김치찌개, 샐러드 하나 추가해서 사천칠백 엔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우명이 형. 그대로 헤어지긴 아쉬워서 카페에서 수다를 떱니다. 제가 말이 많잖아요. 카페 흡연실에 들어왔는데 감성 흡연실이네요. 조명도 그렇고 사실 음악이 정말 감성 터졌었는데 저작권 때문에 넣지는 못하겠습니다. 뭐랄까, 새벽에 풀밭에서 혼자 누워서 담배 피는 느낌이랄까? 제가 표현력이 좀 부족해서 뭐라고 형용하기가 어렵네요. 형이랑 빠친코라도 잠깐 들릴까 하다가 백신도 맞았고 그냥 일찍 집으로 돌아갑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뭔가 하루가 거꾸로 가는 느낌이에요. 아침에 그렇게 날씨가 안 좋았는데 해가 지는 저녁이 되려고 하니까 날씨가 쾌청해졌다는 거. 곧 저녁인데요. 우리 딸은 오늘도 동물의 숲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을 만드는 소리에 주방으로 가봅니다. 일단 어제 먹다 남은 오뎅, 샐러드와 콩나물, 그리고 메인은 닭이네요. 참고로 저는 저녁에 샐러드만 먹고 있습니다. 제 밥은 없다는 거 해서 이렇게 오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브이로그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저는 뭐 평범했습니다. 오후에 집에 돌아와서 어제 미처 완성하지 못한 오만의 탑 후기 영상 마저 완성해서 올리고 운동 갔다가 지금 브이로그랑 일기 영상 같이 합치고 있습니다. 사실 브이로그는 구월 일일 영상이죠. 저의 게으름으로 오늘 구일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너무 게으른 것 같아. 일 영상 일 러쉬를 하기 전에 오만의 탑 영상에서 제가 좀 기운이 없었나봐요. 솔직히 어제 저녁에 찍은 영상인데 그렇게 유쾌하진 못했거든요. 그런데 보시는 분들도 힘이 빠질 정도였나봐. 그래서 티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또 하나 배우네요. 한마디로 다중강화로 힘차게 질러보겠다 이 말입니다. 세븐까지 한 방에 갑니다. 될놈 대리에요. 육 짜리에서 세 개, 세 개에서 칠 짜리 한 개. 간다. 세 개! 완벽했다. 야, 일단 떴고 사실 세븐을 크게 외치고 싶었는데 지금 저녁 시간이라 크게 외칠 수가 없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시련의 탑 기간이죠. 저는 벌써 지쳤어요. 아까 시탑할까 운동할까 고민하다가 운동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하나 더 찍고 붙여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이거 올리고 나서 시탑 할 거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하기가 싫죠? 나만 그럽니까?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뭔지 아세요? 아직 십구 일 남았어요. 십구 일. 아, 솔직히 코인 좋은데 너무 힘들어. 그리고 피씨방 썰은 내일 이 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많이 길게 올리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댓글 주실 때마다 너무너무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조금 짧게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겨운 시탑 모두 대충 하시고요. 편안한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